뇌 노화를 늦추는 두뇌 운동은 기억력과 집중력, 인지력, 사고력 향상에 도움을 주어 건강한 두뇌를 유지하고 치매 예방과 스트레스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숨은 낱말 찾기입니다. 육십 초 동안 숨은 낱말 세 개를 찾아보세요. 문제가 진행되는 동안 화면 왼쪽에 힌트가 나오니 참고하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모든 문제를 맞춰보세요. 벽난로, 가족사진, 소방대, 부채춤, 고기반찬, 낚싯줄, 색연필, 연습용, 미술가, 샤워기, 수업료, 마구간.
반성문, 신문사, 배추밭, 온풍기, 등산객, 뻐국새, 부반장, 방학식, 실로폰, 스프링, 검정고시, 웃음보.
불량품, 기념관, 본보기, 가위질, 유실물, 역방향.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